안녕하세요. 콩쥐팥쥐의 콩쥐 팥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진부에 왔어요. 버스 타는 거는 깜빡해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 그럼 폐급 모먼트는 팥쥐가 다 그랬고요. 저는 찍으라고 말했는데 팥쥐가 안 찍은 거예요.
저희 오늘 커플룩 입었어요. 저희는 지금 밥을 먹으러 왔어요. 식당 링크는 설명창에 고정해 놓을게요. 맛있겠죠? 저희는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랑 밀크티라떼랑 떡볶이를 시켰고요. 튀김이 맛있어 보이네요.
어, 일단 저희는 밥을 먹고 나왔고요. 이제 진부 면민체육공원? 거기로 갈 겁니다. 아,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축구 경기장에 도착했어요. 갑천고랑 중앙고랑 하는 거거든요. 흰 색깔이 강릉중앙고고요. 빨간 색깔이 갑천고입니다. 아이고, 너무 좋네요. 저희가 저기 그늘에 가서 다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는 개큰 벌이 나와서 껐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직캠 찍으면 어떡해.
직캠 아니야.
그럼 뭔데? 야, 공이 저쪽인데 왜 때려 찍는데?
공이 어딘지 안 보여서 찍는 거야.
저희도 클래퍼가 생겼어요.
저희가 이거 봐봐요.
이거 펼쳐가지고 보여줄게. 보여? 근데 진짜 난 처음 근데 이거 클래퍼 소리 어떻게 내? 모르겠어. 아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잖아. 나 잘하지?
응.
이거 저희가 읽는 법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이거는 키키가 안 읽었어요.
내가 읽어줄게. 키, 케이, 키, 케이, 캐치, 캐치, 키, 케이, 중앙, 중앙, 강릉, 중앙.
야. 근데 이거 여러분은 어떻게 읽으시나요? 저는 키키로 읽었습니다. 너는?
강릉, 앙코.
이제 중앙고랑 갑천고 경기가 끝났어요.
그러고 결과는 중앙고가 당연하게도 이겼어요.
야, 갑천고가 볼 수도 있잖아. 그렇게 나쁘게 말하면 어떡해.
갑천고가 이걸 왜 봐? 갑천고가 이걸 왜 봐?
야, 갑천.
그러고 이거는 오렌지 주스예요. 오줌 아닙니다.
<laughs>
그러고 이제 강릉 문성고랑 춘천시민축구단 경기를 보고 있는데요.
문성고랑 이번에는 아까 좀 중간에서 봤으니까 사이드에서 보려고요.
그러고 경기 결과를 조금 저희가 예측해볼게요. 일단
저는 삼 대 영 예측합니다.
저는 문성고가 삼, 춘천시민 일 예상합니다.
그럼 저희가 이따 이걸로 추러스 내기를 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사이드에서 찍고 있어가지고 조금
사람이 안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파란색 유니폼이 문성고고 노란색 유니폼이 춘천시민이에요. 그리고 저 빨간색 유니폼이 골키퍼고요. 저기는 살짝 오미자색 유니폼이 골키퍼예요.
아,
아, 조금 아쉬웠어요.
맞아요. 저 사람은 심판이야? 까만 사람?
모르겠어. 여기서는 공을 발로 차는 거예요. 저 골키 라인은 공을 발로 차는 거고 나머지 이렇게 가로선은요, 손으로 던지는 거예요.
오. 여러분, 춘천시민의 외국인 오 번 보이세요? 여러분들은 외국인 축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에는 후반전을 시작했거든요. 어, 일단은 전반적으로는
지금 스코어는 영 대 영이에요.
이제 자리가 바뀌어가지고 여기가 춘천시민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문성고입니다. 일단 지금 현재 상황은 문성이 골을 두 번이나 넣었고 어, 춘천은 약간 좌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 그리고 그것도 말해줘. 이름 바꾼 거.
어? 아, 그러고 춘천시민축구단이 원래는 저 이름이 아니라
체육회 춘천시.
춘천시 체육회인데 이름을 바꾼 것 같아요.
왜 어떻게 알았냐면요. 제가 아는 애가 있었어요.
경기가 끝났고요. 스코어는 문성이 사, 춘천시민이 이제 일로 끝났고요.
일.
그리고 지금은 아가들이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푸딩을 사러 갈 거예요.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 일단 버스가 매우 좋다고 해.
어, 매우 좋네요.
보여드릴게요. 일단 버스가 되게 되게 넓어요. 아침에 타고 왔던 그 버스가 아니에요.
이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저희가 이제 도착했는데요. <clears throat> 강릉에 왔어요. 저 이제 집을 가야 해요. 사실 오늘은 영상을 못 찍은 게 엄청 엄청 많은데요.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 이제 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인사해. 그럼 안녕.